우리 그린이 옷 갈아입읍시다. 양말 숑 벗고. 웃어 우리 그린이. 오쭈, 아, 오쭈, 아, 오쭈. 아그, 그, 그, 아이고 기지개 필 거야. 음. 발바닥이 왜 이렇게 귀여워? 음. 음. 다 입었다. 옷 다 입었다. 만세! 그린이 옷 다 갈아입고 이제 눕자. 눕자. 짜짜짜짜. 됐다. 치발기도 낄까요? 엄마가 목을 아이 그렇게. 아이 그렇게. 엄마랑. 아이 예뻐라. 칼라 칼라 칼라. <laughs> 그렇게 그렇게. 아이고 예뻐라. 아이 잘하네. 아이 잘 눕네. 엄마만 쫓아다녀. 엄마만 쫓아다녀. 엄마만. 응?
좋은 아침이에요. 잘 잤어? 그린이 잘 잤어? 응? 그래서 엄마 불 켠다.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내가 아까 전에 그린이한테 그린아 아빠 오면 응가해, 아빠 오면 푸푸해 했더니 정말 아빠 오니까 푸푸하네 우리 그린이가.
음, 근데 끙아 더 해?
<laughs>
더 해도 돼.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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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네. 발사하다니 대단하구만. 아들 고마워. 많은 걸 경험하게 해주네 아들.
그린아, <laughs> 그린아, 봐라. <laughs> 아이고, 해봐라. 음, 베개 커버가 하나 더 있구나.
음.
부부부부부부부. 응? 음. 아, 예뻐라. 아, 예뻐라. 그린이 준비 다 됐어요? 아빠랑 옷 다 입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야, 가자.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우리 아들. 그린이 이제 가자. 그린이 이제 가자. 그린이 안녕이래. 안녕, 삼촌 이모 안녕.
그린이 안녕.
삼촌 이모 안녕. <laughs> 순산하세요.
<laughs> 어, 즐거웠어.
빠이빠이.
안녕.
네. 오늘 그린이가 처음 비를 봤네. 맨 꼭대기층.
십오 층 문이 닫힙니다. 십오 층입니다.
어, 왔습니다. 문자 보냈는데? <laughs> 여기 어디야, 그린아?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어, 어디야? 괜찮아. 어우, 잘생겼다.
아이고 웃어, 아이고 웃어.
어디야, 여기가?
아이고 기분 좋아. 웃는 거.
야야, 다 먹었다. 아이, 다 먹었다. 아이고, 잘했네.
꼬리치며 달려온다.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 가죽이 방울.
어고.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하네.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안 돼. 어떻게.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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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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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오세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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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엄마, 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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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된다 된다. 그린아 된다. 조금만 더. 조금만. 어떡해. 된다 된다. 된다. 된 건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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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쩌저저 어쩌저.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됐다 그린아. 아, 그린아 됐다. 됐다 우리 그린이. 아, 그린아 너무 잘했어. 어구 우리 잘했어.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되는 거야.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아구 예뻐라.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